어... 아, 제가 오늘 본가에 왔습니다. 본가에. 그냥 뭐랄까, 저희 살아온 삶, 인생 이런 거를 좀 간단하게, 아, 일단 좀 씻고 올게요. 씻고. 정신이 안 차려지네. 어, 이제야 좀 씻고 정신이 듭니다. 어. 아니, 어제 오랜만에 본가에 좀 왔다가 푹 자고 지금 엄마 아빠 나가셨는데, 또 본가에 오면은 또 추억이 있지 않습니까? 추억이. 제 어릴 적 추억들이 다 본가에 있잖아요. 그래서 오늘은 아시는 분들은 아실 테고 모르시는 분들은 모르실 텐데 저의 인생의 전부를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그 전에 좀 당이 지금 너무 떨어진 것 같거든요. 떨어진 당을 좀 채우겠습니다. 사실 엄마가 일어나서 밥 먹으라 했는데 엄마 말을 들으면 그건 아들이 아닙니다. 음. 그리고 어제 오랜만에 집밥을 먹었더니 와, 집밥이 확실히 맛있긴 해. 그래도 황도 못 참지. 자, 이제는 제 사진을 좀 몇 장 보여드릴까요? 일단 저희 가족은 오 인 가족인데 엄마, 아빠, 형, 나, 동생 이렇게 오 인 가족에 삼 남매거든요. 삼 남매. 그중에서 이제 샌드위치 둘째예요. 둘째. 세상에서 철이 제일 안 드는 둘째. 원래 둘째들이 철 안 들기로 유명하거든요. 자, 짜잔. 제 인생 커리어의 첫 우승 트로피입니다. 이 아이는 커서 이렇게 됩니다. 그리고 이제 또 이거 보세요. 이거 보세요. 어릴 때부터 범상치 않아 이 자식. 여기에 아마 제 모든 것들이 다 들어있을 것 같은데, 야, 야, 보시면 이게 전부 다 메달이랑 트로피인데, 아, 근데 이게 형 것도 있고 제 것도 있거든요. 좀 섞여 있는데 일단은 좀 꺼내 볼게요. 메달도 많네. 저는 한번 트로피를 한번 좀 나열을 해볼게요. 중학교 때 같아, 중학교 때. 와. 이게 사실 형 거랑 제 거랑 너무 겹쳐가지고 좀 더 많아 보이긴 하는데, 근데 이게 구분이 안 가가지고 이게, 와, 전국체전 메달만 몇 개냐? 와, 이거 수, 내 수현체전 같은데? 이야, 와, 대구 이거 메달이 진짜 많은데? 정리가 좀 오래 걸렸습니다. 네, 생각보다 메달이랑 트로피가 좀 많네요. 근데 제 거랑 형 게 좀 섞여 있어가지고 더 많아 보일 수도 있는데, 그래도 좀 보면서 아, 나 열심히 살았구나 하는 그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. 한번 보시죠. 저기가 다 금메달이고.
어떻게 보면은 이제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제 자산들이죠, 뭐. 사실 이제 여기에 저의 모든 게 담겨져 있다고 해도 과언은 아닌데, 저는 운동을 했습니다. 저는 이제 아홉 살 때 처음 체조를 시작해서 이제 서른 살 올해까지 제가 이제 선수 생활을 하고 이제 마침표를 찍으려고 합니다. 네, 이제 선, 운동선수로서의 삶을 마무리하려고 해서 아마 거의 한 이십이 년? 이십이 년 정도 한 것 같은데, 그래서 뭔가 좀 눈물이 나야 되는데 눈물이 안 나, 씨. 아이고, 눈물이 진짜 안 나네. 눈물이 안 나네요. 네, 무튼 아홉 살 때 이제 체조를 시작해가지고 많은 일들이 있었죠. 많은 시련도 있었고, 많은 힘듦도 있었고, 많은 아픔도 있었고, 그 대신에 또 많은 기쁨, 좋은 사람들을 많이 만났고, 좋은 성적도 많이 냈고, 선수로서 그래도 반은 성공, 반은 실패라고 생각을 하긴 하는데, 어쨌든 운동을 해서 많은 혜택을 받았습니다. 뭐 예를 들어 이제 대학 입시를 할 때도 저는 또래 친구들과 다르게 아무런 걱정 없이 대학도 잘 갔고, 그리고 이제 취업과의 전쟁을 할 때에도 저는 순탄하게 실업팀도 잘 갔고, 뭐 그 다음에 이제 군대에 갈 때에도 상무, 이제 운동선수들은 상무라고 국군체육부대 이렇게 가는데 경쟁률이 빡센데 근데 큰 어려움 없이 잘 갔고, 뭐 그냥 항상 큰 어려움 없이 잘 풀렸던 것 같아요. 국가대표도 해봤고, 그래서 뭔가 운동선수로서 잘 풀려서 잘 살아온 것 같습니다. 네, 그래서 뭔가 여러분들한테 그래도 저는 이런 사람이었다 이런 걸 좀 보여드리고 싶었고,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. 여기가 어떻게 보면 저의 인생의 끝이지만, 인생의 끝이라고 하긴 좀 그렇고, 어떻게 보면 여기가 저의 체조 인생의 끝이지만, 어, 어쨌든 저는 계속 살아야 되잖아요. 체조를 안 하더라도 저는 계속 살아야 되는데, 뭐 제 인생의 챕터 원인 거지, 챕터 원. 그래서 이 챕터 원을 마무리하는 영상을 찍는 거라고 생각을 해서 좀 뭔가, 아 근데 진짜 시원섭섭하는데, 사실 주변에 이제 은퇴한다고 많이 얘기를 했는데 주변에서 좀 아깝지 않냐, 좀 더, 더 할 수 있지 않냐 이렇게 많이들 말씀하셨거든요. 사실 뭐 운동을 하려고 하면 다 할 수 있는데 뭔가 이제는 좀 마음적으로도 그렇고 몸적으로도 그렇고 좀 많이 제가 지친 것 같아요, 스스로. 그리고 또 새롭게 하고 싶은 것들도 많아가지고 운동으로서 좀 더 큰 선수가 되지 못한 아쉬움은 있지만 그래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아, 이쯤 되면 눈물도 한번 나와야 되는데 눈물은 끝까지 안 나네요. 네. 그래서 제가 뭔가 좀 하고 싶은 말은 포기하지 마세요. 포기하지 마시고 어떤 분야를 하시든 간에 한 우물을 깊게 판 사람들은 저는 좀 그 사람들에 대한 그 성적을 떠나서 한 우물을 깊게 파고들었다에 대한 좀 리스펙을 항상 하는 편이고, 뭐 제, 저가 그래서 그런 것도 있지만 저도 어쨌든 제가 이제 서른 살인데 인생의 이십이 년을 여기다 갖다 바쳤잖아요. 사실 쉬운 선택이 아니거든. 친구들 다 놀 때 나도 놀고 싶었는데 참고 운동했고, 그 결과 덕분에 뭐 저도 많은 걸 잃었고 많은 걸 얻었지만 어떻게 보면 잘 살아온 인생이죠. 네. 이게 그래도 이게 저의 훈장 같은 거 아닐까요? 훈장. 그리고 저랑 이제 사실 저랑 형이 운동을 같이 시작했어요. 그래서 어쨌든 저희 형제가 같이 운동을 했는데 원래 한 명 운동 이렇게 시키는 것도 쉽지가 않거든요. 부모님들 입장에서 케어할 게 굉장히 많습니다. 근데 어쨌든 저희 부모님은 형제 이렇게 두 형제 다 케어해주신 부모님께 항상 감사드리고, 그리고 저는 형이 있었기에 제가 더 성장할 수 있었다고 생각을 해서 형한테도 진짜 고맙고, 사실 이게 앞에 있으면 말로는 잘 안 나오는데 항상 고마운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. 아, 엄마랑 형 얘기하니까 살짝 눈물 나올라 하는데 엄마 아빠랑 엄마 아빠 감사합니다. 형 고마워. 이렇게 열심히 살아봤기에 다음 저의 꿈이 있기 때문에 그 꿈을 또 열심히 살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네. 이 힘든 운동도 했는데 뭐 그 다음 거 못하겠어? 이런 생각이 들고 열심히 살겠습니다. 아, 울음이 진짜 안 나오네. 아, 좀 슬프게 가고 싶은데 지금 울음이 진짜 안 나오네. 아, 나 진짜 이제 체조 못한다고. 고담 너, 너 이제 이십이 년 동안 체조 접는 거라고. 이제 은퇴했다고. 너 다시는 운동 못해. 좀 슬프게 해봐, 슬프게. 슬플 수도 있는 거 아니냐 너? 하, 무튼 이렇게 저희 인생의 챕터 원을 보내주려고 합니다. 사실 그래서 저는 지금 좀 설레는 마음도 큽니다. 어쨌든 이제 저는 운동밖에 안 해왔고 운동밖에 몰랐고 사실 사회생활도 저는 못 해봤다고 생각을 해요. 네, 체조라는 울타리 안에서 이십이 년 동안 생활을 해왔고 내가 아는 사람들도 다 운동하는 사람들이고 사회에서 뭔가 뭐 어쨌든 뭐 사회생활은 좀 하겠지만 진짜 사회에 아직 나갔다고 생각을 안 하기 때문에 이제부터가 진짜라고 생각을 하고 지금부터 더 열심히 살고 잘 살아보는 모습을 좀 보여드리고 싶습니다. 어쨌든 유튜브로도 이제는 더, 오늘은 조금 진지할 수도 있지만 유튜브로 이제 앞으로 좀 더 유쾌하고 재밌는 모습 많이 보여드리고 이제 체조 선수가 아닌 인간 고요담으로서의 좀 삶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제는 체조 선수 아닙니다. 네. 하, 그러면은 아, 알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저랑 같이 항상 경쟁하면서 운동하고 서로 또 경쟁자이자 동료가 되었던 모든 체조인 분들에게 감사를 전하고 앞으로도 부상 없이 잘 선수 생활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저를 이제까지 가르쳐주신 지도자 선생님들께도 항상 감사드리고, 그리고 이제 저를 이제 항상 지탱해준 저희 친형, 그리고 저를 항상 케어해주신 엄마 아빠 감사드리며, 이 영상은 제가 힘들고 지칠 때마다 다시 보면서 이겨낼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는 영상도 됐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많은 분들이 포기하지 말고 뭐든지 열심히 하는 그런 사람들이 됐으면 좋겠고, 저, 저도 포기 안 하고 여기까지 와서 이 정도 커리어를 이뤄냈으니까 여러분들도 포기만 안 하시면 뭐든지 할 수 있습니다. 네, 그러면은 오늘도 재미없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